아, 큐 개안 잡히네. 이십 분.
이십 분 동안 안 잡히면 본캐.
와, 너 이거 이- 방송 시간 빼라.
아니 내가 왜? 그러니까 내가 왜? 그러니까 내가 왜? 그러니까 내가 왜? 아니 날먹이 아니지.
애초에 얘가 하자 했으니까 네 시간까지 빼야 돼. 근데 내 거까지 합쳐서.
그러네. 아, 너가 날먹했잖아. 너 일부러 큐 안 잡히는 거 알고서 너 악의적으로 이용했어.
그러니까 사과를 해 일단.
일단 시청자들한테 사과부터 해. 시청자부터 와, 방송하는데 얘 포켓몬스터 보는데? 이거 실화냐? 방송하는데 포켓몬스터 보는 사람이 있는데 옆에? 리자몽 나와. 와, 리자몽 거부광. 미쳤다 이거는.
아니 근데 이거 뮤츠를 때려잡는 거 언제 나오는 거야?
미안한데 뮤츠는 전설의 포켓몬이라 못 잡아.
아니 여기 뮤츠를 때려잡으면 전설의 트레이너 레드.
아니 뭘 때려잡아. 때려잡히겠지.
아니 이거 방송하는데 리자몽 거부광 보는 사람 이거 실화냐?
야, 성대모사 해. 그럼 넘어갈게.
나진공 직스.
그럼 너 거부광 성대모사 한번 해줘.
꿍제드 꿍제드.
해야 돼. 거부가 성대모사를 어떻게 해? 아 왜 자꾸 성대모사를 해.
아 그러니까 사과부터 하라고. 너 방송한 태도 태도 논란 몰라? 아니 방송하는데 일부러 큐, 큐 안 잡히는 계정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리자몽 거부광 본 거 사과해.
리자몽 흉내내. 리자몽 성대모사 해.
아니 사과해. 아니 사과해야 한다 이거 진짜. 근데 추억이긴 하다. 나도 오랜만에 보는데 나도 이따 이 판 끝나고 나도 봐야겠다. 그거 좀 재밌어 보이네.